실전 포장 승률이 80%입니다. 양사등 양차합세. 자, 이거 유튜브에 있습니다. 유튜브 병 여는 원앙마 편에 있습니다. 자, 이제 한이 깝깝해졌네. 지금 병을 이렇게 접었는데, 병 이렇게 접는 수가 형태가 아마 되게 꼬일 겁니다. 중앙에 기물이 못 나오니까 원앙마는 이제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이렇게 두면 안 되는 원앙마의 전형적인 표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0.3초 만에 기물을 먹네요. 자, 마가 걸렸기 때문에 결국 졸병대 마대, 좋은 자리 내가 잡기, 기본수만 두시면 됩니다. 마가 나와서 지킨다? 마가 나와서 지킨다. 상을 준다. 이 상이 얼마나 귀한데 이 상을 너무 우습게 하는 것 같아요.
호이자! 어떻게 막지? 이걸? 어떻게 막을까요? 막기가 매우 힘들 것 같은데, 살리기가 힘들 것 같은데, 마가 걸렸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상을 살리겠지만 여기까지 보는 바람에 여기까지 먹고 상 먹을 때 상대방 승률 한번 볼까요? 92%입니다. 호이자! 차로 포를 먹고 궁이 먹을 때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궁을 틀거나 살을 들어야 되는데 외통수입니다. 외통수입니다. 그냥 막 좋은 수를 둬서 이긴 게 아니라 그냥 기본수만 둬서 이겼어요. 기본수 TV에 다 있는 거잖아요. 아까 그대로 따라하기만 해도 되는데 얼마나 쉽습니까? 어려운 수가 하나도 없지 아니하지 아니하네요. 16번 기본수가 나왔는데 목 아파. <laughs> 16번 기본수가 나왔는데요. 라면 물 올리는 영상 보셨어요? 거기 보면 이제 16번 기본수라고 나옵니다.
이게 16번 기본수예요, 이게. 아우, 텐션을 억지로 올리려니까 목이 아프네. <laughs> 목 아프고 침 흘리네. <laughs> 아, 이 16번 기본수가 되게 좋은 점이 뭐냐? 수순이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35수에서 40수 사이에 장기가 끝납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 가장 화려한 장기가 아닌가. 민씨야, 그거 방법을 몰라서 그래. 주세요, 주세요. 아프리카 방제 바꾸는 거 몰라. 지금 XSplit으로 켜가지고. 여기요, 여기요. 아프리카에서 970명이 보고 있네요. 이 자리요. 외통 수순입니다. 16번 기본수를 배웠다면 지금 왜 외통수라는지 알 거예요. 차, 포, 마, 상. 그래서 차, 포, 마, 상 합동작전으로 어떤 차, 포, 마, 상 다 희생을 해서 마지막에 포가 남거든요. 그래서 외통수입니다. 유튜브에서 좋아요 어디서 눌러요? 유튜브에서 누르시면 됩니다. 차가 당황을 해서 그러니까 대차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가 두 칸 여기 들어섰을 때 내 차가 조를 먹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다음에 상대가 뭘 둘까? 다음 상대가 둘 수 예상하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기력입니다. 장기 잘 두고 싶어요? 다음에 상대가 어떤 수를 둘지 예상하는 거. 틀렸습니다. 아니네요. 이 자리가 좋습니다. 이 자리도 좋습니다. 뭘 둬도 이겨요. 워낙 이 16번 기본수란 게 워낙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수읽기가 약간 미스 나도 좋아요, 이거는.
아, 상이 여기 뜨면서 포장이 내 차를 먹겠다. 안 통합니다. 그런 거. 왜 안 통하느냐. 16번 기본수기 때문이기도 한 것도 있는데, 포장에 내 차를 먹겠다는데, 멍군이요 장군이요 역장군이 나오면서 망합니다. 기권하실 것 같네요. 장군이요 장군이요. 쉽게 쉽게 두시면 돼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 일반인의 수죠. 기권입니다. 자, 짧으면 두 판, 길면 한 판 둘 겁니다. 자, 빠르죠. 지금 진행이 몹시 빠릅니다. 서로 공 내리고 사닥고 양포 분할했고, 다음은 차대가 되겠네요. 구단장기는 한 수 삐끗하면 끝납니다. 자, 다음에 둘 수 있는 수가 마가 올라왔어요, 지금. 근데 자, 양득하러 왔으니까 마가 여기 뜨겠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기본수인데, 기초적인 수인데 요렇게 뜨면은 양득은 막을 수 있지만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둬도 되고, 근데 조금 더 깔끔한 게, 그쵸?
양거리, 양거리. 이거 먹으면 되지 않느냐. 누가 봐도 손해입니다. 누가 봐도 손해예요. 그래서 뜨는 건 안 되고, 예, 뜨는 거는 안 되고, 상대가 지금 양득에 너무 집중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병을 올리는 게 왜 정수냐? 상이 양득을 하는 게 아니라 상이 여기도 뜰 수 있기 때문에 요렇게 하는 게 정수입니다. 마가 여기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자, 여기 갔을 때 여기까지 가려면 두 수가 필요한데 상대도 두 번 둘 수 있잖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까? 마가 여기 왔을 때 상대가 둘 만한 수가 이쪽 마가 이렇게 툭 튀어나올 텐데, 자, 병을 주고 제가 이제 수를 하나 냈는데 당장에 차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하겠죠. 갈 수 있는 자리가 세로로는 못 움직이고 가로로 여기 아니면 여기 올 거예요. 갈 자리가 거기밖에 없습니다. 여기 아니면 여기. 실수했는데 참 망한 것 같아요. 이거는.
자, 마가 비키면 포가 죽기 때문에 단순하게 차로 말을 지킨다. 그러면 상으로 사조를 치면서 마가 차를 또 걸기 때문에 게임 터졌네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마가 그냥 꽁으로 죽게 생겼는데 기권하실 것 같습니다. 조금 빨리 끝났네. 이변이 없는 한 게임 터진 것 같아요. 자, 이 자리가 정수입니다. 닫아라. 그쵸, 닫아라 이건데 안 닫네요. 차대를 해서 풀겠습니다. 걸렸죠. 예. 기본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